자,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의 주가가 오늘 또 이렇게 4%가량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자, 지금 어제의 하락을 확실하게 또 돌려 세워주려고 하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 단기 삼각수렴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에 이제 또다시 위쪽으로 주가가 이제 상승 분출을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사실 뭐 제주반도체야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회사이기도 하잖아요. 보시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제주반도체 7일 전 영상, 그리고 이제 3일 전 영상, 한 달 전 영상, 11일 전 영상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도 3주 전, 10일 전, 11일 전, 3일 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뭐라고 10만원까지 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뭐 어제 주가가 하락이 나왔든지 말든지 오늘 뭐 반등이 나오든지 말든지 이거는 아직까지도 저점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확실히 매수를 이어나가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그럼 앞으로 요 제주반도체의 주가가 이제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지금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계속해서 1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제주반도체라는 회사가 나올 수 있는 실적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을 해봤을 때, 자, 이 정도의 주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생각이 드는 게, 야, 그럼 제주반도체라는 회사가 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모멘텀이나 재료, 실적 이런 건 알겠는데, 그럼 이제 이 회사가 기술적인 분석을 했을 때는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자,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새롭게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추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파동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요 엘리엇 상승 파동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상승 1파, 하락 2파, 그 다음에 상승 3파, 하락 4파, 상승 5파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걸 우리가 엘리엇 상승 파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엘리엇 상승 파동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제주반도체는 자, 요 앞에서 상승 1파가 얼마까지 나왔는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여기 상승 1파가 저점이 한 18,300원이었고 고점이 대략 35,700원이었기 때문에 35,700원 빼기 18,300원을 하면은 여기서 17,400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뒤에 따라와주는 상승 3파의 길이는 상승 1파의 길이보다 1.5배가 더 길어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곱하기 1.5를 하게 됐을 때 대략 26,100원 정도의 주가의 상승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기 저점에서 이제 딱 보시다시피 27,000원에서 여러분들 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더하기 이제 27,000원을 딱 해보면은 대략 한 53,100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기서 올라가고 있는 요 상승의 파동을 단기 우리가 53,000원까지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 엘리엇 상승 파동이라고 하는 거는 상승 1파, 하락 2파, 그 다음에 상승 3파로 이루어져 있는 건데, 상승 3파가 나온 다음에 여러분들 하락 4파가 나오고 그 뒤에 상승 5파가 나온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본다면은 제주반도체라는 회사 여러분들 지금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도 7만원에서 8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 제주반도체가 지금 현재 여기서 주가가 살짝 내려와 있는 거는 그냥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하나의 과정일 뿐이지, 예전에 제주반도체가 여기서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을 때도요, 올라가는 과정 속에도 분명히 음봉 캔들과 이렇게 양봉 캔들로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다 이런 계단들이 존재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이런 주가의 흐름은요, 아, 우리가 이거 눌림목이니까 확실하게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제주반도체라는 회사 당연히 여기에서 우리가 저점 매수 타점을 또다시 한번 잡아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그럼 이 회사 우리가 저점 매수 타점을 어떻게 어디로 잡아봐야 되나, 요거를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대신 그 전에 그러면 요즘 시장에 우리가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자, 요거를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계속해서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확실하게 지금 시장이 완전 진짜 불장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사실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이제 되게 포모 현상 이런 것들이 많이 올 수밖에 없어요. 맞죠? 왜냐면 지금은 코로나 시장 때처럼 그냥 이 종목 저 종목 모두 다 올라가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 모멘텀과 실적이 베이스로 깔려있는 이런 회사들만 최근에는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인가를 확실하게 이제 선별을 해서, 그러니까 주도 섹터 안에서 수급이 쏠려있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최근에 반도체나 전력 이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 반도체 섹터나 전력 섹터에서 어떤 종목으로 수급이 쏠리는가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걸 파악하는 게 솔직히 좀 쉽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시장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2월 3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이렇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주요 이슈들 그리고 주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 그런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2월 3일 또 오늘 날짜 보이실 건데요. 제가 분명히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인콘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0분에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는데, 그럼 과연 이 인콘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걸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7.8%로 시작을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에게 이렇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하루 만에 굉장히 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자, 제가 이제 꾸준하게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할 때마다 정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이런 분들께 제가 항상 진짜 마음속으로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조금이나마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을 더 많이 받아가시라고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종목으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 꾸준하게 수익 내서 너무나도 고맙다면서 저에게 이렇게 또 수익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이분은 저랑 12월 5일부터 이렇게 같이 매매를 시작을 하셨는데 보시다시피 정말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서 자, 최근에 1월 28일까지도 계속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서 저에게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도 이제 반신반의해서 들어오셨는데 맨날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나니까 내가 이제 누적 손익이 거의 한 450만 원이 나더라. 많은 사람들이 이 기회를 좀 가져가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저에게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는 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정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서 확실하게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라는 거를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나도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요 링크 받아가셔서 이거 클릭을 하시면 자, 이제 제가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확인을 해서 입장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같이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박준성님께서 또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박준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정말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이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내가 확실하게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제주반도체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가 이제 여기서 어차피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 지금 주가가 딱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맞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의 이런 지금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일단 저는 제주반도체가요, 최근에 이제 주가가 올라왔었던 이 모습을 보게 되면 하루 만에 여러분들 거의 뭐 20% 정도의 급등세를 보여줬었잖아요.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하루 만에 20%가량의 급등을 보여줬다는 거는 단기 급등의 패턴을 가져가는 거예요. 단기 급등의 패턴이라는 건 여러분들 뭐냐면요, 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어느 정도 순간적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5일선과 이격도를 벌리게 되고, 이 5일선과 이격도가 아예 좁혀지는 그 순간까지 눌림목을 계속 줍니다. 자, 이 앞에서 제주반도체가 여러분들 단기 급등의 모습을 여러 번 보여줬었는데, 예전에 뭐 대표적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던 요 시점만 바라봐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오게 되면 5일선과 이격도가 벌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격도를 좁히기 위해서 주가가 올라갈지라도 무조건 내려와서 이 5일선과 이격도를 딱 달라붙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고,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이격도가 벌어지게 되면 무조건 주가가 또 내려와서 이격도를 좁히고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현재의 제주반도체의 주가의 흐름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 이 이격도가 완벽하게 좁혀졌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격도를 좁히기 위해서 추가적인 눌림목이 한 번은 더 나올 거라고 보는데, 대신에 그 눌림목이 강하게 내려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 이제 강하게 내려오지 않는다라는 걸 우리가 알았으니까, 아, 그러면 제주반도체는 우리가 여기에서 확실하게 조금 더 내려올 걸 알고 있으니 여기에서 내가 이제 저점 매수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타점이 바로 지금이거든요. 그러면 제주반도체 우리가 요 저점을 잡아놓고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이 분할 매수 타점을 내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제 이렇게 잡아놓고 진행을 해봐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요 제주반도체라는 회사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제주반도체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그럼 여러분들께서 요 1차 그리고 2차 분할 매수 타점을 각각 어떻게 잡아놓고 가져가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제가 또 적어 놓았고요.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이 제주반도체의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제주반도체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제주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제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제주반도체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제주반도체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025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사실 2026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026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AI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AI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IoT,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AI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AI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AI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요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 아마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2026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4년 11월 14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2014년 11월 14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2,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3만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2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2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점차적으로 ESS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ESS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AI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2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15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ESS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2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ESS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ESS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2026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